빗질하자. 수리 빗질. 수리 뱃살이 땅에 닿는 거 아니지? 왜 저기 뱃살 밑에 있는 뒷발이 왜 이렇게 귀엽지? 자, 가슴부터. 어우, 시원하지? 오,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일로 와. 자꾸만 멀어져. 빗질하기 힘들게. 가까이 와. 가까이 오세요. 누나가 빗질 해줄게. 루비털이랑 섞여서 색깔이 오묘해졌어. 색감 예쁜데? 오, 진짜. 왜 부담스럽게 넌 자꾸만 가까이 오고 쟤는 멀리 떨어지고 진짜. 루비는 빗질 안 좋아하잖아. 빗질하면 물어서 난 무서운데. 아, 이제 또 문다. 그러니까 저리 가라고. 나는 빗질할 거야 지금. 시원해? 살이. 수리는 약간 지성 피부, 피지가 많아서 털도 약간 윤기가 많은 것 같고요. 우리 루비는 건성인 것 같아요. 나이 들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털이 아주 푸석푸석해요. 너 왜 누나 꼬리로 치냐? 그래서 루비는 귀지도 없고 턱드름도 전혀 없는데 수리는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더러워 죽겠어. 장어 같아, 꼬리. 징그러워. 징그러워. 꼬리 그만 흔들어. 수리가 요즘에 장난감을 다 질려해서 그런 상태인데 이거 자기 털 뽑아서 만들어주니까 이거 갖고 잘 놀더라고요. 어디 갔지? 이거 갖고 또 오늘 재밌게 놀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수리 몇 시에 일어날게?
4시.
에이? 4시는 아니야. 여름에는 4시에 일어날 때도 있는데 오늘은 5시 50분인가?
늦잠 잤나?
또 요새는 좀 쌀쌀해가지고 6시 10분 딱 일어났는데.
자신의 털 갖고 잘. 자, 수리야 재밌게 노는 모습 부탁해. 아. 장난감. 루비는 갖고 놀지 않지.
극혐인 냄새가.
근데 자기 털도 섞여 있어 오늘 조금. 루비 털도. 수리 하나 둘 셋. 엄청난 순발력이야. <laughs> 아이고 난리야 난리. 물고 갔어? 수리야 슈. 아 조금 빨리 한 번만 더. 수리쇼 보여줘 한 번만 더. 아. 난리. 관람료를 내야 돼? 한 번만 더 보여줘. 야, 루비 형도 보고 싶대. 응, 루비 형 볼 준비 됐다. 꼬리 딱 이렇게 정리해놨어. 수리. 수리 먹을 준비 됐어, 오늘? 수리 먹을 준비 됐나? 한번 보자. 입. 오, 먹을 준비 된 입. 야무진 입. 어휴, 잘 먹어, 오늘도. 오늘도 잘 먹어요. 이거 뭐 튀어나왔다, 입에서, 수리야. 응. 수리는 알뜰해서 이런 거 다 주워 먹어요. 루비는 안 먹고요. 수리는 떨어지면 다 먹어요. 너무너무 알뜰한 고양이에요. 그지요? 입이 시원입술. 수리 손 주세요. 수리 손 한 번만 주세요. 수리 손. 안 줬어. 뭐야, 들기만 하면 어떡해. 손 다 해야지. 어메. 수리 손. 수리 손. 아야. 아야. 빨리 손 줘. 아, 빨리 손 줘. 내가 반대손. <laughs> 아니, 여기 반대. 반대. 수리, 여기. 응, 하이파이브. 그렇지, 여기. 그렇지, 아유, 좋아. 뿌이. 이것도 해줘.
수리 두 개 중에 하나 골라 먹어. 어. 아이고, 잘 먹어요. 아이, 예뻐요. 잘 먹어서 예뻐요. 수리, 아니 루비. 어? 뭐? 슝? 수리의 도전. 이렇게 대형 큰 treat을 먹어볼 거예요.
안 크구만.
안 커?
두 배 된 게 이만한 것도 있었어.
아니야, 이거 커. 엄청 크던데.
줘봐.
자, 수리의 도전. 수리 대왕 treat 도전합니다. 일로 오세요. <laughs> 점프는 안 하고 기어서 가. 수리의 도전. 껌이지요.